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와이타임즈 정세 분석의 추부길입니다. 필리핀이 달라졌습니다. 아니, 이 필리핀이 달라졌다기보다는 두테르테 대통령이 확 변했습니다. 필리핀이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는 이 남중국해의 암초를 중국이 탈취하려고 하는 시도가 잇따르니까 미국에 도움을 청하고 더불어서 미국과 이 합동 군사훈련도 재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미 우리 신문이 몇 차례 분석 보도를 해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휘선리프를 향한 중국의 야욕은 이 필리핀의 강력한 저항에도 불구하고 시들지 않고 있습니다. 이 필리핀 당국이 경전투기와 군함들을 보내면서 반발을 하니까 이백여 척의 중국 선박들을 일단 퇴거시켰었습니다만은 중국이 그동안 인공구조물을 설치하려 했던 사실도 드러났지 않습니까? 또 필리핀 인근의 섬과 암초들을 대상으로 탈취하려고 하는 시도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으니까 결국은 그 분노가 폭발을 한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와이타임스가 삼월 이십사일과 삼월 삼십일 계속 보도를 해드린 바 있습니다. 자, 이 중국의 이런 날강도적인 태도에 대해서 필리핀 대통령실의 살바도르 파넬로 보좌관은 중국 해양민병대 선박을 통한 휘선리프 등에 대한 도발은 양국 사이에 원치 않는 적대 행위를 유발할 수 있다 그러면서 우리의 주권은 결코 협상할 수 없을 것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필리핀이 이렇게 중국의 도발적 행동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응하는 것은 과거의 경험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국의 해양 민병대 선박들이 이백여 척 넘게 대거 머물러 있다는 것은 이미 그 섬이나 암초들에 대한 중국화 작업에 착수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영국 주간지 이코노미스트는 최근 해양 민병대의 파견은 중국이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영유권 분쟁지를 접수할 때 써온 전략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중국이 천구백구십사 년 미스치프 산호초, 이걸 방가니방 산호초라고 그러는데요. 이 미스치프 산호초라든지 이천십이 년 스카보로 암초, 중국명으로는 황앤다오라고 그럽니다. 어, 여기를 점거할 때도 중국 어선들이 큰 역할을 했다는 거죠. 중국은 이미 휘선리프에서 서쪽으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존슨 남암초하고 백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피어리 크로스, 이걸 이제 응수자오라고 부릅니다만은 이 피어리 크로스 암초도 같은 방식으로 점령을 하고 인공구조물을 세운 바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이번에도 똑같은 방식으로 휘선 리프를 또 중국화하려고 시도하고 있는 겁니다. 휘선 리프는 길이 십삼 킬로미터, 면적 십 제곱킬로미터로 아주 작은 암초인데요. 필리핀에서는 한 삼백이십 킬로미터, 중국에서는 약 천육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휘선 리프에 대해서 배타적 경제 수역 안에 들어가 있다는 이유로 필리핀은 당연히 자신들의 고유 영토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중국도 그리고 또 베트남도 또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국이 이렇게 휘선 리프에 눈독을 들인 이유는 이 휘선 리프가 그동안 썰물 때만 수면 위로 드러나는 간조 노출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유엔 해양법상 영해라든지 이이지의 기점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백 미터 정도의 사고가 생겨가지고 현재는 조석 간만과 무관하게 이 섬이 이제 암초가 관측되면서 상황이 달라진 겁니다. 섬이라든지 이렇게 만조 노출지로 인정된 영토들이 있게 되면 각각 영해나 이이지, 예, 그리고 영해의 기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남중국해 스프래틀리 제도, 그러니까 난샤군도의 주요 군도인 유니언뱅크의 동쪽 끝에 자리하고 있는 이 휘선 리프는 전략적 가치가 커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중국이 이렇게 끈질기게 중국화하려고 시도하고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중국화한다는 게 뭐냐면 간단합니다. 그곳에 군사시설물들을 건축하고 군인을 상주시켜가지고 유인도화하면서 중국령으로 차지하고 버티고 눌러 앉아 있는 거죠. 상황이 이렇게 급박하게 돌아가니까 필리핀은 미국의 에스오에스를 요청했습니다. 지난 팔 일에는 테오도로 어, 락신 이 필리핀 외교장관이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하고 통화를 했는데요. 이 남중국해 중국 선박 이백여 척이 정박 중인 상황과 관련해 가지고 논의를 했고요. 미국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이 양국 장관은 천구백오십일 년 체결한 상호방위조약이 이번 사안에 적용된다는 점을 다시 확인했다. 이렇게 네드 프라이스 미 국무부 대변인이 발표하게 된 겁니다. 십 일에도 델핀 로렌자나 필리핀 국방부 장관은 미국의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부 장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휘선 암초에 머무는 중국 선박에 대한 논의를 나눴습니다. 존 커비 미국 국방부 대변인은 오스틴 장관이 이 로렌자나 장관에게 국방협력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이 남중국해 위협에 대한 상황인식을 강화하자고 제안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러한 협의 결과로 십 일부터 이 주 동안 미국과 필리핀은 합동 군사훈련인 발리카탄을 진행하기로 한 겁니다.
현재 필리핀의 코로나 상황이 엄중합니다만은 미군 칠백 명 그리고 필리핀군 천여 명이 참가한다고 어, 시릴리토 소베자나 필리핀군 합참의장은 밝혔습니다. 이 훈련에는 중국의 도발과 관련해 가지고 이 스프래틀리 군도 주변을 감시하고 있는 미 해군의 마킨 아일랜드 강습 상륙함 전단도 함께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필리핀은 그동안 두테르테 대통령이 이천십육 년 취임 이후에 파기를 공언해왔던 미군과의 방문군 협정도 연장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보인다고 이 외교 전문지인 파린 폴리시가 팔 일 보도를 했습니다. 자, 사실 이 필리핀이 이렇게 미국과 다시 동맹관계를 외치게 된 건 상당히 의외라고 할 정도로 이 상황이 급변했다고 보면 될 겁니다. 필리핀의 두테르테 대통령은 지난 이천십육 년 집권하면서 반미를 공공연하게 외쳐왔죠. 그러면서 중국에 엄청난 공을 들여왔습니다. 두테르테는 취임 직후에 중국을 방문해가지고요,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급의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친중 가도를 달리는 것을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런 중국 관영 씨씨티비하고 인터뷰에서 뭐라고 그랬느냐, 나는 중국인의 핏줄이라 그러면서 중국과 필리핀 관계가 경제 발전에 훈풍을 불어넣기를 바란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중국 방문 도중에 미국과의 결별도 선언을 했습니다. 그는 필리핀 교민을 만나는 자리에서 이제 미국과 결별을 고할 때다 그러면서 더 이상 미국의 간섭은 없다, 미국의 군사훈련도 없다라고 말해가지고 파문을 일으켰죠. 심지어 이천십구 년 유월에는 남중국해에서 중국 선박이 필리핀 어선을 들이받아가지고 침몰당한 사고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단순한 선박 충돌 사고라 그러면서 중국을 감싸기에 바빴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십이월에는 미국이 확보한 화이자의 코로나십구 백신을 필리핀에 제공하라 이렇게 요구하면서 미군이 이 백신 제공을 안 한다 그러면 양국 간의 합동 군사훈련 발리카탄의 근거인 방문군 협정도 종료하겠다라고 으름장을 놨습니다. 심지어 백신을 미국이 안 준다면 미군은 떠나라 이런 막말까지 했죠. 그런데 정작 그렇게 백신을 요구하는 두테르테 대통령은 지난해 구월 화이자의 선구매 백신 계약 방식에 대해서 미친 짓이라 그러면서 공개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 백신 필요 없다 그랬었죠. 그런 그가 태도를 표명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두테르테 대통령이 갑자기 친중에서 친미로 돌아서게 된 것은 지난해부터 이어져 온 남중국해의 필리핀 영유권 주장 섬들과 암초들에 대해서 중국의 집요한 침략이 필리핀 국민들의 분노를 유발하면서 여기에 대한 책임을 두테르테 대통령에게 돌리고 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 그동안에 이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에 참여를 하면 필리핀 경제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화려한 청사진을 예고를 해왔습니다. 공수표를 엄청나게 날렸는데요. 정작 아무런 변화가 없는 상태에서 남중국해의 섬과 암초들에 대한 중국의 침략 야욕이 불거지면서 코너에 몰리게 된 겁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그레그 폴링 국제전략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의 동남아시아 선임연구원은 씨엔비씨에 뭐라고 말을 했냐면, 중국은 필리핀에 약속한 이 사회 기반 시설 건설 프로젝트 중에서 다리하고 관개사업 각 한 건만 착수했다 그러면서 이마저도 사업이 완전히 무산될 수 있는 난관에 직면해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어서 중국은 남중국해에서 필리핀군과 필리핀 민간인에 대한 공격도 멈추지 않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두테르테 대통령은 중국의 과한 저자세를 유지하면서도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기에 자신의 재선이 걸린 내년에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는 상황에서 필리핀 국민들의 중국에 대한 감정, 반중 정서죠. 이게 아주 좋지 않다는 문제도 불거졌습니다. 여론조사 기관인 소셜 웨더 스테이션스가 지난해 칠월 실시한 여론조사를 보니까요. 필리핀인들은 중국보다는 미국과 호주를 훨씬 더 신뢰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중국을 신뢰한다는 응답은 지난해 십이월 대비해서 큰 폭으로 더 떨어졌습니다. 대체로 이 필리핀 국민들의 미국에 대한 신뢰도는 칠십오 퍼센트 안팎인데요. 중국에 대한 신뢰도는 이십 퍼센트 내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친중 정책을 막무가내로 펼쳐온 사람이 두테르테입니다. 자, 이런 이유 때문에 한때 이 국정 지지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나들던 두테르테 대통령에 대한 이 국민적 반감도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삼월 십오일 필리핀의 현지 매체인 이 비즈니스 월드는 최근 필리핀을 둘러싼 국제 상황에서 이 두테르테 대통령에 대한 국민적 지지 기반이 흔들리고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코로나 사태를 제대로 통제하지 못한 데다가 무리한 친중 정책을 펼쳤음에도 오히려 국익에 엄청난 손해를 가져다 주었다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 매체는 내년 지지자들의 마음을 가를 주요 이슈 중에 하나는 두테르테 대통령의 외교 정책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도를 한 겁니다. 특히 이 남중국해에서의 중국의 영향력 강화를 우려하는 국민들이 팔십 퍼센트를 넘는다는 여론조사 결과들도 나와 있어가지고 이 문제가 어차피 내년에 대통령 선거에 있어서 주요한 이슈가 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이클 헬리 유싱코 마닐라대 정책센터 연구원은 두테르테 대통령의 친중 행보는 국민들이 반대하는 유일한 정책으로 생각한다 그러면서 대중 외교 정책은 반드시 선거 이슈로 다뤄져야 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결국 이 두테르테 대통령이 중국을 활용해서 이득을 챙겨보려고 했다가 손에 건진 것은 하나도 없고요. 코로나 백신의 도움은 약간 받았습니다만은 이 중국산 시노팜 백신을 맞은 대통령의 경호팀, 대통령 경호팀이니까 얼마나 신중하게 맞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경호팀들마저도 무더기로 코로나에 또 감염이 됐습니다. 챙피만 당한 꼴이 된 거죠. 자, 그러다가 오히려 중국의 영토 야욕의 희생제물이 될 상황에서 그동안의 반미를 버리고 다시 친미 반중으로 돌아서게 된 겁니다. 그동안 이 필리핀 국민들은 실험실의 쥐 신세가 된 것이고요. 코로나로 인한 희생만 늘어나게 됐습니다. 이것이 국제정세 파악을 제대로 하지 못한 두테르테 대통령의 현실이고요. 필리핀 국민이 처한 상황입니다. 이 시점에서 대한민국을 돌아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